일. 마음은 모든 일의 근본으로 마음이 주인되어 마음을 시킨다. 마음 속으로 악을 생각하며 그대로 말하고 그대로 행하면 스스로 따르는 죄의 고통은 마치 수레를 따르는 바퀴 자국과 같다. 이 마음은 모든 일의 근본으로 마음이 주인되어 마음을 시킨다. 마음 속으로 선을 생각하여 그대로 말하고 그대로 행하면 스스로 따르는 행복과 즐거움은 마치 형상을 따르는 그림자와 같다. 삼. 만약 남이 나를 꾸짖었을 때 나를 이긴 것 같지만 이긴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마음에 새겨둔다면 원한은 끝내 멈추지 않는다. 사. 만약 남이 나를 꾸짖었을 때 그는 이겼고 나는 졌다. 이렇게 마음에 새겨둔다면 원한은 마침내 멈출 수 있다. 원망으로 원망을 갚는다면 마침내 원망은 멈추지 않는다. 오직 참는 것으로 원망은 멈추느니 이것은 여래의 영원한 진리다. 육. 남을 꾸짖기를 좋아하지 말고 자기 자신을 살피기에 힘써라. 만약 이것을 알 수 있다면 근심은 영원히 사라져 없어질 것이다. 칠. 행함에 있어 깨끗한 몸이라 하여 모든 근본을 거두지 않고 음식을 절제하지 않으며 교만하고 게으르고 겁이 많고 유약하면 사악한 것에 억눌리는 것이 마치 바람에 풀이 휩쓸리는 것과 같다. 팔. 몸이 깨끗하지 못하다고 여겨 모든 근본을 능히 거두고 음식의 절도를 알며 항상 즐겨 정진하면 사악한 것에 동요되지 않음이 마치 바람 앞에 우뚝 선 큰 산과 같다. 구. 독한 모습을 감추어 두고 욕심으로 치달리면서 스스로를 가누지 못한다면 법의에 마땅치 않다. 십. 능히 독한 모습을 버리고 계율의 뜻에 편안하고 고요하여 마음을 굴복시켜 스스로 가눌 줄 안다면 이것은 법의에 마땅한 것이다. 십일. 진실을 거짓으로 하고 거짓을 진실로 한다면 이것은 사악한 계교일 뿐 참된 이로움을 얻을 수가 없다. 십이. 진실을 알아 진실이라고 하고 거짓을 보아 거짓임을 안다면 이것은 올바른 계책이니 반드시 참된 이로움을 얻을 수가 있다. 십삼. 지붕을 얻는 것이 정밀하지 못하면 비가 오면 금방 셀 수밖에 없다. 마음으로 생각해서 행하지 않으면 음탕한 생각으로 구멍이 뚫린다. 십사. 지붕을 얻는 것이 정밀하면 비가 와도 새지 않는다. 마음을 가다듬어 생각해서 행하면 음탕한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 십오. 근심을 만들어서 후세에도 근심하여 악을 행하면 두 가지를 근심한다. 그것을 근심하고 두려워하면서 죄를 보는 마음은 부끄럽기만 하다. 십육. 기쁨을 만들어서 후세에도 기뻐하여 선을 행하면 두 가지를 기뻐한다.
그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복을 보는 마음은 편안하기만 하다. 십칠. 현세에서 뉘우치고 후세에서도 뉘우쳐 악을 행하면 두 곳에서 뉘우친다. 그는 스스로 만든 재앙으로 죄를 받아 심한 고통을 당하게 된다. 십팔. 현세에서 기뻐하고 후세에서도 기뻐해 선을 행하면 두 곳에서 기뻐한다. 그는 스스로 돕는 일을 하여 복을 받아 기뻐하며 즐거워한다. 십구. 아무리 경전을 많이 외운다 해도 그 행동이 방일하여 바른 길을 걷지 않으면 남의 솟대나 해이는 소몰이꾼 같아 사문이 공덕은 얻기 어렵다. 이십. 제때에 말하여 적게 구하고 법대로 도를 행하여 음욕과 분노와 어리석음을 버리고 바르게 뜻을 알고 깨달아 이익 앞에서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이것이 곧 붓다의 제자이다. 일. 마음은 모든 일의 근본으로 마음이 주인되어 마음을 시킨다. 마음 속으로 악을 생각하며 그대로 말하고 그대로 행하면 스스로 따르는 죄의 고통은 마치 수레를 따르는 바퀴 자국과 같다. 이 마음은 모든 일의 근본으로 마음이 주인되어 마음을 시킨다. 마음 속으로 선을 생각하여 그대로 말하고 그대로 행하면 스스로 따르는 행복과 즐거움은 마치 형상을 따르는 그림자와 같다. 삼. 만약 남이 나를 꾸짖었을 때 나를 이긴 것 같지만 이긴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마음에 새겨둔다면 원한은 끝내 멈추지 않는다. 사. 만약 남이 나를 꾸짖었을 때 그는 이겼고 나는 졌다. 이렇게 마음에 새겨둔다면 원한은 마침내 멈출 수 있다. 원망으로 원망을 갚는다면 마침내 원망은 멈추지 않는다. 오직 참는 것으로 원망은 멈추느니 이것은 여래의 영원한 진리다. 육. 남을 꾸짖기를 좋아하지 말고 자기 자신을 살피기에 힘써라. 만약 이것을 알 수 있다면 근심은 영원히 사라져 없어질 것이다.
칠. 행함에 있어 깨끗한 몸이라 하여 모든 근본을 거두지 않고 음식을 절제하지 않으며 교만하고 게으르고 겁이 많고 유약하면 사악한 것에 억눌리는 것이 마치 바람에 풀이 휩쓸리는 것과 같다. 팔. 몸이 깨끗하지 못하다고 여겨 모든 근본을 능히 거두고 음식의 절도를 알며 항상 즐겨 정진하면 사악한 것에 동요되지 않음이 마치 바람 앞에 우뚝 선 큰 산과 같다. 구. 독한 모습을 감추어 두고 욕심으로 치달리면서 스스로를 가누지 못한다면 법의에 마땅치 않다. 십. 능히 독한 모습을 버리고 계율의 뜻에 편안하고 고요하여 마음을 굴복시켜 스스로 가눌 줄 안다면 이것은 법의에 마땅한 것이다. 십일. 진실을 거짓으로 하고 거짓을 진실로 한다면 이것은 사악한 계교일 뿐 참된 이로움을 얻을 수가 없다. 십이. 진실을 알아 진실이라고 하고 거짓을 보아 거짓임을 안다면 이것은 올바른 계책이니 반드시 참된 이로움을 얻을 수가 있다. 십삼. 지붕을 얻는 것이 정밀하지 못하면 비가 오면 금방 셀 수밖에 없다. 마음으로 생각해서 행하지 않으면 음탕한 생각으로 구멍이 뚫린다. 십사. 지붕을 얻는 것이 정밀하면 비가 와도 새지 않는다. 마음을 가다듬어 생각해서 행하면 음탕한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 십오. 근심을 만들어서 후세에도 근심하여 악을 행하면 두 가지를 근심한다. 그것을 근심하고 두려워하면서 죄를 보는 마음은 부끄럽기만 하다. 십육. 기쁨을 만들어서 후세에도 기뻐하여 선을 행하면 두 가지를 기뻐한다. 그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복을 보는 마음은 편안하기만 하다. 십칠. 현세에서 뉘우치고 후세에서도 뉘우쳐 악을 행하면 두 곳에서 뉘우친다. 그는 스스로 만든 재앙으로 죄를 받아 심한 고통을 당하게 된다. 십팔. 현세에서 기뻐하고 후세에서도 기뻐해 선을 행하면 두 곳에서 기뻐한다. 그는 스스로 돕는 일을 하여 복을 받아 기뻐하며 즐거워한다. 십구. 아무리 경전을 많이 외운다 해도 그 행동이 방일하여 바른 길을 걷지 않으면 남의 솟대나 해이는 소몰이꾼 같아 사문이 공덕은 얻기 어렵다. 이십. 제때에 말하여 적게 구하고 법대로 도를 행하여 음욕과 분노와 어리석음을 버리고 바르게 뜻을 알고 깨달아 이익 앞에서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이것이 곧 붓다의 제자이다.
일. 마음은 모든 일의 근본으로 마음이 주인되어 마음을 시킨다. 마음 속으로 악을 생각하며 그대로 말하고 그대로 행하면 스스로 따르는 죄의 고통은 마치 수레를 따르는 바퀴 자국과 같다. 이 마음은 모든 일의 근본으로 마음이 주인되어 마음을 시킨다. 마음 속으로 선을 생각하여 그대로 말하고 그대로 행하면 스스로 따르는 행복과 즐거움은 마치 형상을 따르는 그림자와 같다. 삼. 만약 남이 나를 꾸짖었을 때 나를 이긴 것 같지만 이긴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마음에 새겨둔다면 원한은 끝내 멈추지 않는다. 사. 만약 남이 나를 꾸짖었을 때 그는 이겼고 나는 졌다. 이렇게 마음에 새겨둔다면 원한은 마침내 멈출 수 있다. 원망으로 원망을 갚는다면 마침내 원망은 멈추지 않는다. 오직 참는 것으로 원망은 멈추느니 이것은 여래의 영원한 진리다. 육. 남을 꾸짖기를 좋아하지 말고 자기 자신을 살피기에 힘써라. 만약 이것을 알 수 있다면 근심은 영원히 사라져 없어질 것이다. 칠. 행함에 있어 깨끗한 몸이라 하여 모든 근본을 거두지 않고 음식을 절제하지 않으며 교만하고 게으르고 겁이 많고 유약하면 사악한 것에 억눌리는 것이 마치 바람에 풀이 휩쓸리는 것과 같다. 팔. 몸이 깨끗하지 못하다고 여겨 모든 근본을 능히 거두고 음식의 절도를 알며 항상 즐겨 정진하면 사악한 것에 동요되지 않음이 마치 바람 앞에 우뚝 선 큰 산과 같다. 구. 독한 모습을 감추어 두고 욕심으로 치달리면서 스스로를 가누지 못한다면 법의에 마땅치 않다. 십. 능히 독한 모습을 버리고 계율의 뜻에 편안하고 고요하여 마음을 굴복시켜 스스로 가눌 줄 안다면 이것은 법의에 마땅한 것이다. 십일. 진실을 거짓으로 하고 거짓을 진실로 한다면 이것은 사악한 계교일 뿐 참된 이로움을 얻을 수가 없다. 십이. 진실을 알아 진실이라고 하고 거짓을 보아 거짓임을 안다면 이것은 올바른 계책이니 반드시 참된 이로움을 얻을 수가 있다. 십삼.
지붕을 얻는 것이 정밀하지 못하면 비가 오면 금방 셀 수밖에 없다. 마음으로 생각해서 행하지 않으면 음탕한 생각으로 구멍이 뚫린다. 십사. 지붕을 얻는 것이 정밀하면 비가 와도 새지 않는다. 마음을 가다듬어 생각해서 행하면 음탕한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 십오. 근심을 만들어서 후세에도 근심하여 악을 행하면 두 가지를 근심한다. 그것을 근심하고 두려워하면서 죄를 보는 마음은 부끄럽기만 하다. 십육. 기쁨을 만들어서 후세에도 기뻐하여 선을 행하면 두 가지를 기뻐한다. 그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복을 보는 마음은 편안하기만 하다. 십칠. 현세에서 뉘우치고 후세에서도 뉘우쳐 악을 행하면 두 곳에서 뉘우친다. 그는 스스로 만든 재앙으로 죄를 받아 심한 고통을 당하게 된다. 십팔. 현세에서 기뻐하고 후세에서도 기뻐해 선을 행하면 두 곳에서 기뻐한다. 그는 스스로 돕는 일을 하여 복을 받아 기뻐하며 즐거워한다. 십구. 아무리 경전을 많이 외운다 해도 그 행동이 방일하여 바른 길을 걷지 않으면 남의 솟대나 해이는 소몰이꾼 같아 사문이 공덕은 얻기 어렵다. 이십. 제때에 말하여 적게 구하고 법대로 도를 행하여 음욕과 분노와 어리석음을 버리고 바르게 뜻을 알고 깨달아 이익 앞에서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이것이 곧 붓다의 제자이다. 일. 마음은 모든 일의 근본으로 마음이 주인되어 마음을 시킨다. 마음 속으로 악을 생각하며 그대로 말하고 그대로 행하면 스스로 따르는 죄의 고통은 마치 수레를 따르는 바퀴 자국과 같다.
이 마음은 모든 일의 근본으로 마음이 주인되어 마음을 시킨다. 마음속으로 선을 생각하여 그대로 말하고 그대로 행하면 스스로 따르는 행복과 즐거움은 마치 형상을 따르는 그림자와 같다. 삼. 만약 남이 나를 꾸짖었을 때 나를 이긴 것 같지만 이긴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마음에 새겨둔다면 원한은 끝내 멈추지 않는다. 사. 만약 남이 나를 꾸짖었을 때 그는 이겼고 나는 졌다. 이렇게 마음에 새겨둔다면 원한은 마침내 멈출 수 있다. 원망으로 원망을 갚는다면 마침내 원망은 멈추지 않는다. 오직 참는 것으로 원망은 멈추느니 이것은 여래의 영원한 진리다. 육. 남을 꾸짖기를 좋아하지 말고 자기 자신을 살피기에 힘써라. 만약 이것을 알 수 있다면 근심은 영원히 사라져 없어질 것이다. 칠. 행함에 있어 깨끗한 몸이라 하여 모든 근본을 거두지 않고 음식을 절제하지 않으며 교만하고 게으르고 겁이 많고 유약하면 사악한 것에 억눌리는 것이 마치 바람에 풀이 휩쓸리는 것과 같다. 팔. 몸이 깨끗하지 못하다고 여겨 모든 근본을 능히 거두고 음식의 절도를 알며 항상 즐겨 정진하면 사악한 것에 동요되지 않음이 마치 바람 앞에 우뚝 선 큰 산과 같다. 구. 독한 모습을 감추어 두고 욕심으로 치달리면서 스스로를 가누지 못한다면 법의에 마땅치 않다. 십. 능히 독한 모습을 버리고 계율의 뜻에 편안하고 고요하여 마음을 굴복시켜 스스로 가눌 줄 안다면 이것은 법의에 마땅한 것이다. 십일. 진실을 거짓으로 하고 거짓을 진실로 한다면 이것은 사악한 계교일 뿐 참된 이로움을 얻을 수가 없다. 십이. 진실을 알아 진실이라고 하고 거짓을 보아 거짓임을 안다면 이것은 올바른 계책이니 반드시 참된 이로움을 얻을 수가 있다. 십삼. 지붕을 얻는 것이 정밀하지 못하면 비가 오면 금방 셀 수밖에 없다. 마음으로 생각해서 행하지 않으면 음탕한 생각으로 구멍이 뚫린다. 십사. 지붕을 얻는 것이 정밀하면 비가 와도 새지 않는다. 마음을 가다듬어 생각해서 행하면 음탕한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 십오. 근심을 만들어서 후세에도 근심하여 악을 행하면 두 가지를 근심한다. 그것을 근심하고 두려워하면서 죄를 보는 마음은 부끄럽기만 하다. 십육. 기쁨을 만들어서 후세에도 기뻐하여 선을 행하면 두 가지를 기뻐한다.
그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복을 보는 마음은 편안하기만 하다. 십칠. 현세에서 뉘우치고 후세에서도 뉘우쳐 악을 행하면 두 곳에서 뉘우친다. 그는 스스로 만든 재앙으로 죄를 받아 심한 고통을 당하게 된다. 십팔. 현세에서 기뻐하고 후세에서도 기뻐해 선을 행하면 두 곳에서 기뻐한다. 그는 스스로 돕는 일을 하여 복을 받아 기뻐하며 즐거워한다. 십구. 아무리 경전을 많이 외운다 해도 그 행동이 방일하여 바른 길을 걷지 않으면 남의 솟대나 해이는 소몰이꾼 같아 사문이 공덕은 얻기 어렵다. 이십. 제때에 말하여 적게 구하고 법대로 도를 행하여 음욕과 분노와 어리석음을 버리고 바르게 뜻을 알고 깨달아 이익 앞에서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이것이 곧 붓다의 제자이다.